제가 생각할 때 병지 내가 볼 때는 뭐 오늘 스트라이커로 변신될 가능성이 많고, 아하. 김병지 보면은 제가 우리 히딩 감독님한테 어, 지적당했던 상황이 생각납니다. 아.
김병지 골킥입니다. 오범석
올려 나가세요.
압박하는 백지훈. 오, 뺏어 골! 백지훈!
이럴 줄, 이럴 줄 알았어요?
그럴 줄 알았어요.
나, 내가 오늘 병지가 큰 사고를 안 쳐야 된다 했는데 오늘 또 병지가 사고 치네요.
김병지 키퍼가 정말 박항서 감독님 말대로 사고를 쳤습니다. 결국 골키퍼가 수비수들한테 많이 소리를 좀 지르죠.
골키퍼의 실점은 골키퍼가 잘못한 게 아니라 수비가 실수해서 먹는 겁니다.
네, 아, 김병지 골키퍼가 치고 나오는데 여기서 공 뺏깁니다.
좆됐다.